레드불 리그 잇츠 오운 이천이십오가 십일월 이십구일 독일 뮌헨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페이즈 선수가 티원에서 공식적으로 최초로 모습을 보여주게 된 이벤트이기에 화제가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가팀은 티원, 지투, 카민코프, NNO, 로스 라토네스의 다섯 팀으로 작년과 유사한 라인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경기 순서는 일 세트 NNO 대 지투, 이 세트 라토네스 대 카르민코프, 삼 세트 지투 대 카르민코프, 사 세트는 티원 대 삼 세트 승자, 오 세트는 티원 대 NNO, 육 세트는 티원 대 라토네스, 총 여섯 경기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Ultimate Fearless, 본인들이 사용하지 않은 픽이더라도 앞선 팀이 사용했다면 사용이 금지되는 룰이 적용되었습니다. 일 세트는 지투가 all 원딜 조합을 꾸려왔고 엔엔오의 미스포춘에 직스까지 원딜로 포함하면 총 일곱 개의 원딜 챔프를 빼서 이후 세트를 재밌게 만들어버립니다.
호린 선수의 다이애나를?
어, 바로 들어가서 그냥 아, 우리 라인전 안 해.
아니 아니 <laughs>
정글부터 잘.
알죠. 근데 다른 챔피언을 잡았을 때의 모습도 궁금할 수 있잖아요. 예.
오, 그리고 캡슐 체력이 많이 낮아지는데 또 왜?
어?
아, 전멸로 뭐 노웨이 선수의 하이머딩거에 대한 기대를 했는데, 자, 붕대 맞추면서 칸이 들어갔고 아군이도 갱 왔어요.
와! 오!
이대로 라브러브 일 점 사 점화로, 야, 이걸 살고,
예.
와! 오, 그래도
어우.
오! 컨셉입니다.
그렇습니다.
음.
지금 또 오랜만에 협곡도 이 눈으로 물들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는 동안
예.
어?
저희는 평화롭게 눈을 이야기하고 있는 bottom에 다시 한번 카르니가 라브롭을 잡아냈고 한 상황 교환합니다.
와!
끝까지.
한 번 더 있거든요. 예.
자, 빠져나갈 수 있을까요? 애쉬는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이대로 잡힙니다.
라브롭은 쓰러졌죠.
뭐 줄건조 이런 마인드일 수도 있겠죠.
브로큰 블레이드 일부러 꼬리를 흔들고 있거든요.
자, 아구린 들어가서 한번 자신감 있게 해봤는데 일단 잡히게 됐고 아래쪽에선 네.
자, 그래도 브로큰 블레이드 마무리.
아니 근데 이걸 왜 아무무가?
어, 그러게요. 아무무 삼 킬입니다. 저게 저희 들어갔고요.
이쯤 되면 카린 선수는 좀 캐리를 해야 될 의무가 생기고 있어요.
잭스 앞점멸 마무리.
그러게요. 아니
아, 그리고 천천히 잡기 들어가고요.
와.
집 끊어야죠. 이거 안 끊으면은 스큐몬드가 저
<laughs>
<laughs>
예, 이런 쪽에서
와.
오?
자, 일단 스큐몬드 앞비전을 썼기 때문에
마무리가 되느냐도 중요한데
자, 스큐몬드 빠져나갔고 아래쪽에서 버텨내면서 팀원들이 와줍니다.
좀 위험할 수 있었는데 너무 단단해요. 와, 스큐몬드.
지투 삼 킬, 사 킬.
군주다운 경기력을 일 세트부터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이 세트 카르민코프 대 로스 라토네스. 이번 경기는 양쪽 다 나름 평이한 조합이 나왔습니다. 약 십 분까지 킬 없는 지루한 구도가 이어졌고 십일 분 사십 초쯤에 퍼블이 터집니다.
하나가 저렇게 앞라인 잡고 때리는 거는 좀 불편하니까 로스라토네스 역시 일단 미드 밀고 상대한테 손해를 강요하고 있고요.
아, 하지만 유킨도 선수가 꽤나 빠르게 용을 확보했고 여기에 충격파.
와.
야,
와.
자, 그리고 회전격까지 이어지면서 자르반까지. 그런데 유키노가 근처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러게요.
근데 클레드기 때문에 뭐 도주 경로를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과연 카르민코프 이거 혼낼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아이, 이거는 이거는
점멸 빠졌고, 아, 갈 곳이 없어 보이는데요. 바우스를 깔끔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이 공개 처형이랑 점멸이 다 소진이 됐으니까 해보나요?
오, 타워 체력도 아직 여유 있겠다.
어, 타워?
받아봅니다, 타워.
연계가 연계가 근데
타워?
그런데 에어본 들어갔고 체력 압박 이대로 잡아내네요.
근데 네메시스가 오.
와! 피가 많이 갈렸죠?
밀어내는데요. 카르민코프 공격적으로 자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들어갔고 궁극기 연계 너무 깔끔하네요.
와!
순식간에 이렇게 벨리까지 잡아내면서 삼 킬째.
점멸이 있긴 한데 바우스도
아, 바우스 위험한데요.
네. 문제 이게 추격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빠져나가기가 너무
아!
이거
그리고 top
어려웠습니다.
반대쪽 반대쪽 봐야 돼요.
쪽에서는 top 쪽에서는 top 쪽에서 이 대 이를
오, 오히려 와,
와, 이것도 이겨요.
와!
이거 완벽하게 읽었어요. 유키노랑 카밀루가 반대쪽 팔 거 알고 매복 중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야, 이번 경기에서 대각선의 법칙은 카르민 코프에게 있어서 승리의 법칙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용
다만 이후의 전황을 좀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이게 뭔가 쉽게 쉽게 황제의 진영 빙하균열 다 빠지는 느낌이거든요.
빙하 균열.
맞습니다.
이거 뭐 되나요? 궁극기 다 썼는데?
오, 유키노!
어, 그리고 아래쪽 벨리아 이거 못 빠져나갔는데요?
아니 이게 연계가 안 돼요 지금 로스라토네스는.
아니, 끊었어요, 기창을 유키노 선수와.
그리고 바우스도 위험합니다.
오!
회전적으로 마무리.
그러니까 극초반부터 분명 로스라토네스 쪽에서 뭐 벨리아가 막 슈퍼 플레이를 통해 네메시스 킬을 먹여준다거나 좋은 장면이 있었는데
와! 네.
네.
팀적인 합에서 카르민코프가 압승이에요.
이게 지금 삼엄합니다, 경비가.
그래서 바우스가 시선 끌어주고 버스트 속도가 꽤나 빠른 카르민 코프인데요.
네, 바우스.
아래쪽에도 회전격 바우스 가둬두고요.
아, 바우스 떨어지고요.
마무리 짓습니다.
예.
그리고 벨리아를 벨리아를 스틸하지 말아라는 건데, 어, 그래도 타워?
와, 견제가 벨리아 쪽 견제. 이거 어느 정도 깊게 빨렸어요 타워가.
일단 마크
벨리아 쪽 벨리아 마무리되나요?
파고들어서
벨리아?
벨리아?
레클레스 잡아냈고 그런데 크라운이가 킬을 챙기면서 뒤로 빠져나갑니다.
어, 오, 와, 벨리아 밀어내면서 버스트.
예, 이러면
하지만 최종적으로 바로는 카르민 코프에게
카밀로,
오, 네메시스가
넘어갔거든 진짜.
어, 근데, 어,
이게 마무리가 돼야 돼요.
와, 카밀로!
클레드, 트타 등 교전과 스노우볼 중심의 조합을 꾸렸지만 오히려 라토네스가 초반 라인전부터 밀려버리며 카르민코프에게 이 세트를 내주게 됩니다. 삼 세트 지투 대 카르민코프. 지투는 캡스와 한스사마가 각각 본인의 시그니처인 르블랑, 드레이븐을 가져갔고 칼날비 초가스 정글을 선보였습니다.
예, 내려왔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빨라요.
다이브 시도합니다. 지투 그냥
어, 바드 다이브 선수?
이러면 점멸 쓰고 드레이븐.
어, 드레이븐 퍼스트 블러드.
한스사마 살아갈 수 있는 라브로브 잡혔고 한스사마까지 마무리가 오
어.
어? 이게 점멸이 있어서 다 되긴 해요.
안되나 너에게 닿기를. 예,
네, 이거는 네.
예.
전멸까지 쓰면서 잡아냅니다.
저 미드에 카르민코프는 세 명이거든요.
그렇죠. 꽤나 큰 충돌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카밀로가 꼬리를 흔들고 있어요. 오히려 라브로브.
그렇죠.
뛰었고요. 프라임 땡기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와.
와.
그 균형하게 턴 소비를 했었잖아요.
어, 근데
네. 어, 잠깐만요. 칼리스테 이거 너무 깊은 거 아닌가요?
블리츠가 오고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하지만
점멸 없을 때, 이거 점멸 없을 때.
자, 말씀드렸어요. 칼람이 초가스 띄우면서 잡아냅니다.
와!
한수 삼아.
하열을 너무 잘 맞췄어요. 어, 그리고 하면서 이 대 일.
자, 그리고 브로큰 블레이드 오. 자, 타오 선수의 체력이 꽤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세 명이 달려들었고 잡아냅니다.
와!
프라이.
어, 근데 프라임 어,
되는 카르민 코프인데
자, 캡스의 위치 파악은 됐거든요.
점멸이 없는 타오.
이거 빠져나갈 수 있나요?
아직 총공세 들어갔고요.
연계
와.
와.
깔끔했고 정리 완료합니다. 브로큰 블레이드 힘내냅니다. 칼리스테. 어, 끌었어요.
용이라도 하는 건데 어.
빠져나갈 수 있나요? 라브로브.
아까 점멸 교환을 했기 때문에 좀 힘들고.
어, 그래도 캡스가 칼리스테에 대한 체력 압박을 넣어주면서 용치 좀 알아내주고 있어요.
오. 와, 그래브 공기. 그리고 와, 너무 세요.
파열 맞았고 야이카 정리됩니다. 스큐먼드.
어, 스키몬드 너무 강합니다, 데미지가. 그리고 카밀로, 카밀로.
어, 카밀로 괜찮나요? 카밀로, 카밀로.
카밀로 침묵당했고요. 그래도 세계 경기로 빠져나가면 돼.
예, 세계
어, 캡스.
와.
야, 속박 점멸로 피해냅니다. 카밀로.
이게
그래서 예, 이런 거, 이런
어, 한스사마
해결 수 있는 부분이
거.
유인하고 있고, 야, 점멸 반응 좋은데 한스사마.
있는데, 와. 한사마 시간을 끌고 있죠?
근데 야이크도 호응이 막 완벽히 되는 상황은 오, 근데
네? 자, 네, 한사마 점멸 없는 한사마?
어, 공기 쓰면서 한스사마
이거
한사마?
노려주고 있는데 배리어 썼고,
그러게요.
와!
아, 킬을 내지 못하고 쓰러졌어요.
와.
네.
앞서고 방금 같은 좋은 장면도 있었지만 이 지금 팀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고요. 예.
그랩을 통해서
와.
와!
깔끔하게 라브로브 정리 완료.
방금 와, 폭래도 못 썼고 이런 잘
네요.
그리고 어?
뺄 수 있나요?
야이크? 야이크는 좀 위험해 보이고요.
타오도 순간이동을 쓰긴 했는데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야이크 쓰러졌는데
칼리스테 쪽 토스가
맞습니다.
와, 브로큰 블레이드!
아, 브로큰 블레이드 선봉장 역할 제대로 해줍니다.
와. 이게 프라임도 로켓손이 한 번 더 도는 타이밍이긴 한데
브로큰 블레이드 한 번 더. 점멸 쓰면서 브로큰 블레이드!
땡겨! 브로큰 블레이드 잡아냈고요.
오, 근데 와, 파열이 너무 잘 들어갔죠, 스키몬드!
와. 아,
그래도 스키몬드 마무리 짓고요.
자, 치밀하게 킬 교환이 좀
카밀로.
있긴 하거든요.
네. 자, 마법광 점멸 쓰면서 들어갔어요.
한스삼 한 번만.
자, 근데 칼리스타가 칼리스타가 캡스에게
아, 네. 아, 이러면 이런 빼야
아, 역으로 변수 차단부터
아,
돼요.
하네요.
블리츠도 데스를 기록했고요.
무조건 빼야 돼요. 카르민 코프. 승리 각이 안 나옵니다.
자, 파열은 맞지 않았고요.
아, 캡스.
아, 그리고 위쪽에서 캡스 칼리스타 끊습니다.
이거 아,
그렇죠. 탈출 용도는 아니죠, 전령은 보통.
어, 예. 사실 제이스 오
오?
어어어어?
어, 내가 살려줬잖아, 근데.
잠깐만요.
타워 쪽.
이거 전령 쓰는 의미가 없어지나요?
아, 이러면 전령을 썼는데. 아니!
아!
아!
그냥 괜히 전령 쓴 팀이 됐어요, 카르민 코프.
아, 사실 제이 오 근데 이거 비비 쪽에서 좀 맞긴 했는데
어, 그래도 브로큰 블레이드?
꽤나 깊숙이 드리블을 해주고 있거든요.
브로큰 블레이드?
근데 빠져나갈 수 있나요?
브로큰 블레이드?
어 마무리가
안 됐어요, 브로큰 블레이드.
와! 아니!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저걸 사나요?
살겠는데요, 살겠는데요. 살아갑니다, 브로큰 블레이드.
와! 다섯 명이 노렸는데.
최선인데요.
이럴 때는 좀 안 될 게임이다라는 생각도 카르민 코프 입장에선 들 것 같고요.
네.
예. 진짜 채팅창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태산태 그런 느낌 났습니다.
타임.
이렇게 한번 모였는데 결과값이 안 나오면 다른 쪽에서 보는 손해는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되긴 하거든요.
네. 자, 그리고 캡스, 나 캡스야 외치고 있어요.
와.
다시 한번 칼리스트에게 거친 압박.
네. 뛰고 있고요. 오히려 역공각.
잘 도망가야 됩니다.
저항의 비상
그리고 한스타마 한스타마 너무 세요.
카밀루가 없는 한타예요.
빠졌고 타워 꽤나 깊은데 와, 순식간에 캡스의 뒤로 녹아내리네요.
와. 너무 매제 십칠 스택 그리고 이거는 말 그대로 데스 그랩이 됐죠.
있습니다.
예, 이거 뒤에 순간이동.
아, 순식간에 블리츠가 잡혔고요. 어, 카밀도 위험해 보이는데요.
카밀루도 예, 도망 잘 가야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야이크가
순식간에 잡힙니다.
네, 그냥
이후 바론을 먹은 지투가 게임을 끝내러 갑니다. 삼 세트의 승자가 사 세트에서 티원과 경기하는 구성이기 때문에 사 세트는 티원 대 지투 매치업이 성사되었습니다. 사 세트, 페이즈가 지투의 케이틀린 카르마 선pick에도 불구하고 호기롭게 제리를 픽하며 자신감 있게 출발했습니다. 도란 카밀, 페이커 애니비아, 오너 문도 등 각각 이번 이십오 월즈에서 상징적인 픽을 가져온 티원입니다.
필다닥.
이야, 따다!
아!
퍼스트 블러드!
아! 브로브 전면 없어요.
야, 이거 초반부터 티원이 우리 티원이 외치는데요.
이거
우와!
라브롬까지 정리 완료.
이야!
더블 킬 페이즈
페이즈 더블 킬.
최고의.
나요?
야, 오너 바로
저 전멸이 없습니다.
라브로브.
라브로브 노플이에요.
등장했어요.
어, 근데 라브로브 오히려 케리아를
잡으러 가자.
네, 죽어도 이득이에요, 이거는.
네. 어.
예.
그렇죠. 맛있게 페이즈에게 또 다른 킬이 들어갑니다.
어?
아이템을 뽑아 올지가 킬을 냈는데
와, 한스사마!
오!
한수 삼아 마무리를 지어주네요.
그리고 오너가 마무리는 짓지만 스키몬드가 네?
그래서 살아갈 수만 있다면 괜찮은데,
네.
오, 스키몬드 오너를 잡아냈죠?
또 뭐 이렇게 된 거 자체가 아니 지투가 잘한 것도 있지만,
네.
상당히 들어가는데 일단 너무 뜨거워요.
오히려 오히려 브로큰 블레이드!
너무 뜨거워요.
오
아!
와!
한 대만 더 때렸더라면. 하지만 남
네.
쪽에서
근데 어
그렇죠. 오, 그런데 하나.
핑퐁이 오 무빙으로 다
문도 박사의 갱기템이 굉장히 날카롭죠? 와, 근데
아, 그런데 그
우와
한스사마!
와중에 한수삼 페이즈를 잡았어요.
한스사마!
케리아도 잡아내네요.
한스사마!
이거 마무리 되나요?
와.
이거 막아주고
그리고 버티고 있어 한스사마.
그리고 오너 빠져나갈 수 있나요?
오히려 오너까지?
아!
와! 멋진 활약을 보여주는 한스사마 선수고 어, 아이템 뜨는 속도가 좀 어?
네.
그리고 bottom 쪽에서 다시 한번. 아니 계속 이 대 삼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투가. 그래서
네.
예, 요리잡이 더
바이가 오고요.
그리고 삼 대 삼으로 또 자연스러운 싸움까지.
네? 어, 근데 어, 페이즈?
오너 꽤 깊은데요?
또
오너 오너도
한스사마 널 노리겠다.
오, 오너가 마무리가
들어가고요. 오너가 오너가 따닥!
그리고 따닥 라브로브는 살아갔고 오너는 갔고
한스사마 kiting?
마무리가 마무리돼야 돼요.
안 됐어요.
한스사마 와, 한스사마!
또다시 한스사마.
한스사마! 와!
아직
페이커 선수도 네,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패시보다 빠졌고, 예. 야, 순식간에 몇 개의 킬을 챙겨가는 겁니까?
이 초반에 이 대 쓰려고 오? 오?
어?
오, 도란
도란?
예, 마나
앞으로?
발사?
마나가 없을 때
도란이 앞으로 갑니다.
자, 캐리와 함께라면 나 두렵게 한스사마 잡아냅니다.
한스사마를 따닥! 와!
도란과 케리아 또 싸우고 있어요.
어? 어 그러게요.
어, 우주의 결속까지 완벽하게 연계됐고요. 예.
네, 깔끔하게 라브로브 잡아내네요. 자, 캡스가
오, 어
오,
페이즈를 노려주고 있는데
페이즈 어 이렇게 되면 어?
예.
데려갔어요, 페이즈.
배려 낚시까지 했는데 이러면 굉장히 이득 봤죠?
네. 그렇죠. 제압 그렇죠.
근데요.
이거 제리가 미드 받을 턴을 이용해서 빠르게 해보는 건데
자, 근데 어 기절 너무 잘 들어갔고요.
어, 기절이 너무 잘 들어갔고요. 캡스 빨아들였는데요.
근데 뒤쪽에서 뒤쪽에서 페이즈
핑퐁이 됐고
들어왔고 뒤쪽에 페이지가
페이즈 근데 페이즈를 핑퐁.
어느새 제리 등장! 제리 등장!
와, 근데
오우
자, 잠시 한번 쉬었다가 이어지는 딜링업.
자, 한스사마 전멸? 따닥?
일단 한스사마도 마무리가 됐고요.
일단 한스사마! 와! 그 와중에 제리를 데려갔습니다. 한스사마.
맞습니다. 자, 스큐먼드 빠져나갈 수 있나요?
스큐먼드 갈라진 하늘.
앞으로 역으로 돌진.
오, 근데 오너의
그것도 오너가, 오너가.
오, 아니 무결처형도 사용한 걸로 보여서
오너의 분노 박사? 자, 오너의 분노 박사? 그리고 페이커 앞 전멸?
저, 오, 핑퐁 너무 좋았고요. 페이커 갔는데 오너가 이어주기 하나.
와, 캡스!
이야,
일 점.
근데 저 벗이 좀 많이 압박이고 라브로브를 노리겠다?
라브로프 쪽 막 연계가 완벽하게 된 느낌은 아니었는데
자, 들어가면서 아, 따다가 들어가지 않았고 하지만 일 점 사로 스큐먼드
자, 그리고 따닥 빗나갔고요. 한스사마? 어, 근데
한스사마 쪽,
들어갔고 잡았어요.
오, 바위 마무리 지었고요.
한스사마 쪽 도란이 마무리가 와,
그리고 한스사마. 도란이 한스사마 마무리!
됐네요.
어?
자, 일단은 인원수에서는 앞서고 있는 티원입니다. 다만 체력.
아니.
도란이 합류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지르는 게 티원인데
네, 한스사마.
자, 합류했죠.
와, 근데 도란을 끊어줬고요.
한스사마 쪽. 어, 그런데 스큐먼드가 호위병 역할을 제대로.
그리고 캡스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되면 도란 쓰러지고 캡스?
오, 예, 들어왔어요.
와, 캡스!
와!
와!
또 좀 심상치 않은데요.
자, 그리고 도란이
페이즈 쪽 그래도 도란이 한스사마 쪽.
아.
도란이 한스사마 일 대일.
그런데
와,
야,
문제는 너무 세요, 한스사마.
한스사마.
자,
아, 본대죠?
그러니까 아칼리랑 럼블 위쪽 찍혔을 때 어우,
와, 오늘 와, 너무 잘 빠져.
야, 한스사마.
야, 아니,
한스사마 운명의 소용돌이도 전멸로 피했고요.
그렇죠. 그 정지명령으로 페이즈 노려주는데요.
그리고 제리. 자, 제리 마무리됐습니다.
야, 아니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지금 연계가
지투.
빠져나가더라도 그 위에 이퀄라이저가 깔렸다 보니까 아, 이거는 정말 살기 어려운 그런 각이었죠.
와.
그래 도란까지 잡아내네요.
와, 팔목 보호대도 부러져 있고 점멸 없을 때
아, 근데 아칼리가 일단 순간이동이 오긴 하거든요. 시간이 좀 끌리면.
자, 기절 연계 들어가면서 브로큰 블레이드 쪽.
네?
이거 빨리 마무리돼야 돼요.
그런데
이거 도란 순간이동 없어가지고
자, 일단 시간 와, 너무 세요.
와, 너무 세고 생각보다 단단해요.
이렇게 되면 네.
이러면 티원들이 올 시간이 벌리죠.
제압골드를 먹긴 했는데 살 사람 살면서 반대쪽 이득 봐야 돼요.
어, 그래도 그래도 어 그래도 시간에 버티고 네.
이미 도란이 못 오고 있거든요.
자, 페이즈는 넘어갔고요. 캡스가 그 뒤를 쫓고 있고 아래쪽에서 오너를 노리고
아니 이걸 잠깐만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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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있는 슈터.
이거 페이즈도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페이커 도망갔고요. 어? 어, 잠시만요.
본대쪽.
어!
어,
잠깐만.
오?
잠깐만요.
아니 여기서 교전을?
어, 한스사마?
아니, 티원, 티원, 아!
한스사마! 그리고 페이즈가 마무리
와,
등장.
짓긴 했죠?
아니 말도 안 되게 잘했어요.
하지만
말도 안 되게 잘했는데.
예!
초반에 킬을 챙겨가며 분위기 좋게 시작했던 티원이었지만 한스 사마의 슈퍼플레이가 잇따라 나오며 bottom 교전에서 계속 큰 이득을 챙겼고 결국 지투가 티원을 상대로 승리를 따냅니다. 오 세트, 이번 세트는 네메시스 드래프트가 사용되었는데 각각 서로 상대팀의 밴 픽을 대신해주는 룰입니다. 티원은 자엔, 브라이어, 아우솔, 스몰더, 세라핀이라는 파멸적인 조합이 나왔고 엔엔오는 미드 이렐과 bottom 브랜드를 제외하면 나름 평이한 조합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오너는 이번 브라이어 픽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두 번째로 브라이어를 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laughs>
오! 와! 와! 페이즈 선수 스택 했고요.
오, 그리고 지금 페이커 선수도 저 숨결을 통해서 별가루를 먹은 걸로 보이고요.
네.
예.
아, bottom을
어우.
네, 이게
주도권을 이제 삼 레벨부터 오, 페이즈.
오,
자, 그래 피했고.
자, 브라이어와 세주아니 모두 근처에 있습니다.
네.
오, 거센 딜교환이 꽤나 나왔던
와!
오!
연출이었고요.
페이즈!
와!
퍼스트 블러드!
페이즈.
근데 이러면
브라이어 마크 투 시험주행 성공.
그래서 초반부터 몰아붙여야 하는 엔엔오지만 손을 이렇게 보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구린.
어어어! 아, 페이즈 이
와, 페이즈 이 킬.
야!
킬째.
아구린 뒤에서 기다리고 있고.
우와, 도란! 솔킬을 만들어냅니다. 어, 맞지 않았어요.
어, 그래도 mid dive?
오, 여기서 선봉 진격권
오, 그리고 노웨이, 노웨이, 노웨이!
No way!
맞췄고요.
No way!
아,
와!
예, 물론 이렇게
노웨이! 그래도 나 페이커 솔킬 땄다! 바로 일어나는 따라.
어, 그리고 사실
또
나 페이커 잡았다! 나 페이커 잡은 노웨이야!
와!
나를 바라봐라 독일 팬들!
예. 평생. 그리고 브라이어 궁극기!
자, 오너!
맞았어요.
맞았어요!
오너!
오너 간다.
오너의 발사!
갑니다! 어? 앞전면까지?
발사 성공 오너!
와! 자, 그래도 좀, 어?
예, 오, 그리고 top에서
브라이어 맞추면 들어가야 되고, 우와, 도란!
그렇게! 와!
이렇게도 일단 살긴 했고요.
어, 그리고 페이즈, 페이즈 아래쪽에서?
자,
어, 용태!
강타가 없어요!
엄마당이 물렸고, 와, 드래곤
페이즈!
페이즈!
강타가 없습니다, 아구리!
업적 이 회 수집!
오, 오, 예측 앙코르.
그런데 bottom에서 유성까지
야,
와!
깔끔한 마무리.
바르고 도망내기 예측 앙코르였죠, 케리아. 그리고 페이커? 끝나지 않았다?
슬로우 붙여놓고 우와!
와!
이야, 페이커 더블 킬!
정말로. 네.
이 정도면요 안 돼요 지금.
네.
그래서 정글이 좋아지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와!
오!
잘 끌었죠, 카르니?
오, 끌었어요.
근데, 와.
그리고 잡아냅니다. 오, 다시
어,
그리고 연계,
한번
그리고 아니, 아니.
연계.
땡겨. 하지만 나 페이즈야.
페이즈 한 번 더?
아, 데려갔어요.
와! 더블 킬 페이즈.
평가받을 때도 있거든요.
맞아요. 예.
어. 자, 그리고 오너.
예, 뭔가 열심히 때리고는 있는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거 너무 단단한데요, 지금? 어,
오, 그래도
와.
그러니까 페이커 도와줄게, 도와줄게.
팀원들과 함께
오! 자, 앙코르!
앙코르가 안 들어가고,
근데,
어, 그런데 오너
어, 이걸까요?
어, 페이커가 타워를 맞아주면서.
발사! 잡아냅니다,
이야,
와.
오너.
살짝 아쉬운 게 선수들이 너무 잘하다 보니까
예.
어, 궁극기!
실시간으로 숙련도가 오르고 있어요.
아, 오너 발사 성공!
앙코르!
이번에도 킬을 챙겨냈고요.
와, 방금 욕을 먹고 있었던 걸로 보였는데.
예.
네.
저런 게 또 이제 브라이어의 장점이죠.
브라이어.
그렇죠.
순식간에 맵을 가로채입니다.
그리고 오너, 오너!
어, 그리고 숨어 있었다.
와!
오너 잡아라! 오너 잡아라!
갈라진안을 터뜨리면서 버텼는데
오늘 갈라지안을, 갈라지안을 오래 버텨요, 오래 버텨요!
어, 왜 이렇게 오래 버텨? 왜 이렇게 오래 버텨?
이스키 쓰면서.
왜 안 죽어요, 오너?
왜?
와.
와!
역으로 그렇게 잡아냈고 아구리까지 정리 완료. 잡았어요. 아까 못 잡아서 아쉬워했거든요.
상대도 즐길 게 있어야죠.
에.
그리고 페이커 잡는 건 또 다른 진짜 말도 안 되는 업적이거든요.
그렇죠.
그 영광 내가 차지하겠다.
그러니까 펼쳤어요 지금.
대형 업적.
톨킨 등장.
작년에 이어 올해도 돌긴? 아, 근데 라일라이.
아, 그런데 슬로우 슬로우.
아니 이게 약간 장난감이 될 수도 있어요.
라일라이.
<laughs> 장난감 되겠는데요.
에.
장난감 됐고 어느새 오너 등장.
아, 오너, 오너.
네.
오너 어디까지 갈까요? 차서요.
네.
도란. 자, 일단 자의 쇼케이스 성공. 그렇다면 그 뒤에 활약은
이야!
와!
카른이!
어, 그래도
데미지가 말이 안 돼요, 도란.
아, 이게 안 죽네요.
데미지가. 아니, 돌아 한 번 더.
와, 도란 triple kill.
트리플 킬. 와.
여기까지.
대놓고 더블유더블유이로 진행된 경기로 자엔 아우솔 브라이어 등 볼거리가 많았던 재밌는 세트였습니다.
Bottom이 또 새로 리뉴얼이 됐는데 bottom이 참교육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육 세트 티원 대 로스 라토네스, 양팀 모두 정신나간 pick들이 나왔습니다. 티원은 룰루, 베인, 케일, 파이크, 카이사, 로스 라토네스는 바우스의 상징과도 같은 사이온을 가져왔고 트위치, 진, 티모, 카시를 pick하며 삼 중독 시너지로 카시오페아의 화력을 극대화시켜줬습니다. 정작 게임이 시작되자 카이사는 케리아가 들고 있었고 페이커는 파이크 서포트, 페이즈가 베인 정글, 오너가 룰루로 mid를 가는 머리가 뜨거워지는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아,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않냐? 이거 이거 반칙이다.
에.
바우스 처절한 외침과 함께 first blood 내줍니다. 아, 이거 철저히 무시하네요.
아니 여기 왜
다시
아니 왜 또
이래요?
한번.
있어요? 왜 또 있어요?
아, 아니 즐기기로 한 거 아니었어?
와.
뭔가 자의적 죽음이 아닌 타의적 죽음을 계속해서 맞이하고 있는. 오, 잠깐만요.
오, 그리고 지금?
페이커가 solo kill을? 어, 그리고 mid mid.
Solo kill.
어, 어 아니 반짝반짝 창이
벨리아 오노?
오너 오너 오너
빗나갔고요.
와!
벨리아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본인은 살아갑니다.
이야, 독구름 피해주는 거 좋았고요, 오너.
근데 확실히 페이커가 솔로 laner긴 하네요. 혼자 남으니까.
이유가 있거든요.
예, 자, 궁금했던 솔킬 장면 다시 볼까요?
예, 그냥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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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와, 데미지가.
야, 그냥 그냥 죽였네요.
예.
예, 그냥.
그냥.
오, 그리고 mid 쪽. 와, 페이커?
와, 확실한 연계.
깔끔하게 kill을 기록합니다. 우리 bottom이 새로 리뉴얼 됐다. 그래서 어, 어 페이즈 캐리어로 리뉴얼 됐나 보다 했는데 케리아 페이커였나요? 예.
Bottom이 또 새로 리뉴얼이 됐는데 bottom이 참교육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laughs> 네.
리뉴얼이 그 리뉴얼일 줄 몰랐죠 저희들.
참교육.
말씀드렸지만 이 시너지 정도면은 어 여기 지금 협곡에서 두 칸 옮겨서 다른 게임 모드로
예.
아.
넣.
태양이 있는 게임이거든요.
<laughs>
게임이 이상해져도
어, 그리고
이상하지 않아요. 말이 좀 이상한데.
잠깐.
네.
일단 지금은 이상해요 상황이. 자,
이게 지금
어,
벨리아 벽궁
좀
페이즈?
맞았고 오...
어지러운데 레클레스 쪽으로.
아니 왜 왜 정신 차려보니까 나를 때리는 거지?
어, 페이즈!
레클스 잡혔고 위쪽에서 벨리아도 마무리 석화 형식도
이야.
야.
피해내네요.
아, 근데 이런 이게 티모가 티원이 삼원딜이기 때문에 value가 높거든요.
어.
자, 다시 한번. 아, 못 맞췄어요.
네.
이러니까 벨리아가 바로 혼내러 와요. 독시너지 제대로 발동.
어, 그리고 페이즈가 와서 벨리아를, 벨리아를.
어, 페이지 쪽, 페이지 쪽.
오, 근데 그 와중에 트위치는 top 로밍으로 케일 잡아냈고요.
예. 실명도
페이즈 앞으로!
오, 앞으로 앞으로 앞구르기 앞구르기
있어서 페이지가.
앞으로!
앞구르기. 아, 그렇죠. 베인 앞으로 불러야
이야,
와! 페이즈!
돼요.
페이즈.
데미 좀 보고 있어요.
와!
와, 데미지.
와, 바우스!
와, 뛰어왔고 데미지.
이야.
이야.
는 그 이모님도 한분 같이 계시거든요 라인에 계속.
어?
자, 그리고 페이커와 페이즈.
와, 선고가 너무 날카로웠고요.
야, 그리고 케리아까지 등장하면서 크라운이도 위험해 보이는데요.
브라우니.
그 와중에 페이즈는 갔고요.
와. 네.
저게 에이피 트위치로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오, 그리고 예상치 못했지.
오, 그리고 바우스!
성공!
어, 성공 맞췄고요.
또 맞췄고.
페이즈.
아, 하지마. <laughs>
야!
와.
그냥 터져버렸어요.
네, 어?
이거 뭐 스킬만 센 게 아닌데요, 지금.
그리고 페이커.
자, 궁극기로 한번 어그로 핑퐁하면서
타워 쪽으로.
끼만 하면 누구든 끝장낼 수 있고.
예.
와!
와, 진짜.
원래 정글몹 옆에서는 저 선수를 조심해야 돼요.
네.
어, 그러니까 바로 혼내.
맞습니다.
페이커, 페이커 등장.
페이커. 와.
깔끔하게 마무 마무 마무.
어, 근데 근데 오!
오오오오
오!
우와!
살았어요.
와!
<laughs> 벨리아.
벨리아! 업!
자, 실명 걸어주면서 페이지에 딜 로스를 유발하고 있고요.
페이즈 페이즈 파이팅. 자, 페이즈.
그런데 여기까지 네메시스 빠져나갈 수 있습니까?
페이즈는 네메시스 마무리.
잡히네요.
그리고 바, 어, 바우스.
그리고 오, 와!
와, 근데.
아니 케일이 사라졌죠 지금?
네.
그리고 마우스 유유하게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페이커가 쏙!
예.
아, 피하네요.
진짜 세서
예.
와, 케리아 무빙으로.
야속파의 응시 반응속도로 피해주고, 예, 그래도 평타를 피할 순 없죠.
네. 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이게 스킬을 좀 피해도 오.
<laughs> 페이커 등짝의 상처는 미드 라이너의 수치!
아, 예. 와!
예, 아니 이게 약간 계산이 안 될 만한 게
예.
예.
로스라토네스 조합.
챙기는 페이즈.
그러니까 일 대일 페이지랑 와 성공!
어, 페이즈 페이즈. 페이즈 선고. 선고.
기절시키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어?
근데 아니 근데 아니 크라운이가 십일 레벨이에요?
할 수 있다네요?
이게 지금 아이템 보세요.
네.
저 피의 노래랑 내셔 이빨 라바돈 나온 거랑.
자, 바우스. 어, 바우스.
오, 궁극기 잘 피해야 돼요.
케리아 점멸로 피했고요.
피했고.
이러면 그냥
어, 잠깐만요.
바우스 근데 와,
와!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바우스.
예.
돼요!
어, 오히려 바우스 어그로.
이게 트리버리고 자,
어, 이거 뒤에 시체 시체!
아니.
지금부터 진짜요! 지금부터 진짜요, 마우스!
예.
어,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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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와!
아니 바우스.
버,
어, 근데 페이커 너무 멋진 플레이가 나오긴 했거든요.
페이지한테 페이지한테 실명.
자, 하지만 페이즈는 용맹하게 앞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렇죠. 오,
쓰러질 수 있어요. 그리고 케리아
오, 먼저
케리아 시원하게 들어가요. 케리아.
박사 무적 받으면서
와, 케일 카이사.
하나방.
하지만 여기까지.
그리고 페이즈 페이즈.
<laughs>
와, 와 바우스.
야, 바우스가 맞췄어요.
궁극기 너무 잘 맞히고요.
야, 부딪히니까 순식간에 아타 정리 완료.
와,
바우스의 대활약. 그리고 로스, 어, 라토스 이렇게 한타 가져갑니다. 오랜만에 원딜 잡고 신난 레클레스.
한방.
야, 이런 데서
와, 로.
어, 또 숨었어요. 또 숨었어요.
오, 저 맞았으면은 그냥 말 그대로 터졌을 것 같아요.
오. 어, 이거 귀환 가능한가요?
bottom 페이즈 싸우고 있어요.
bottom 페이즈.
예.
와,
와, 바우스.
와, 바우스! 진짜 무슨 일이에요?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야,
아니 에이스?
로?
오.
예. 점멸 빠졌어도, 어우, 킥댐이 야야! <laughs>
도란도 위험해요.
와,
도란도 위험해요. 우와!
와, 진짜 데미지가.
어, 그리고 어느새 스턴
석화 용시
실명, 실명, 실명!
걸려서 케리아 빠져나가기 너무 어렵죠!
야, 이거
마무리!
를 마무리.
로스라토네스 아까 뭐 업적 이런 얘기 하셨는데 오너 선수까지.
이거 트위치 오면서
와!
와!
어, 잠깐만!
와 진짜 명치가 아픕니다.
방금 뭔가요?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이천이십오 레드불 잇츠 온의 모든 컨텐츠가 종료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 시즌들보다 더블유더블유이성이 짙었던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유에프씨를 좋아하는 팬들도 있기에 취향은 갈릴 것 같지만 전 나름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페이즈가 새롭게 합류한 도우페페케 티원 화이팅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릴게요.